안녕하세요. <clears throat> 방송에서 자주 가는 곳을 언급한 적이 몇 번 있는데 그 장소 지하철역에 선물을 두고 간 친구가 있어요. 방송을 정말 오래전부터 꾸준히 봐줬던 고등학생 친구인데 그 친구가 요번에 시험 끝나고 또 서울로 놀러 왔다고 다시 한번 그 지하철역에 들린다고 저한테 얘기를 해줬거든요. 그래서 요번에는 음, 깜짝 놀래키기 프로젝트 저도 선물을 들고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내일이 그 친구 생일이거든요. 에어팟 프로를 샀다길래 에어팟 케이스 준비했고요. 또 그 친구 케이스가 갈색이 됐다는 제보를 받아가지고 <laughs> 제가 두 개나 준비했습니다. 투명만 하면은 질릴까봐 제일 이뻐 보이는 걸로 샀어요. 제가 하늘이랑 바다를 좋아하기도 하고 진짜 예쁘죠? 잘 골랐죠? 원래 오리 인형 케이스가 있길래 그거 사려 했는데 그건 프로 케이스가 없더라고요. 너무 귀여웠는데. 이거랑 사주고 갑시다! 심장이 너무 떨려요. 언제 나오지? 이러, 이러다 못 만나는 거 아니겠지? <laughs> 일로와, 일로와. 들어와, 들어와. 만났습니다. <laughs>
아, 이렇게 찍으시네.
어, 맞아. 누나 본 소감은?
되게 어깨가 맛있어.
어, 말해야 돼. <laughs> 짜? 어, 한번 열어봐도 돼. 뭘 것 같아? 별건 아니고 그냥 너가 필요할 것 같은 거 실용적인 걸로 내가 사왔어.
어, 별거 아니면은,
일단 이거는 너가 그 갈색깔 <laughs> 어, 나 깜짝 놀래가지고 두 개나 지금 이거를 골랐고, 이거는 투명.
음. 아, <laughs> 갈변 에디션이죠? 아이고.
이거 일부러 투명이랑 맞춰서.
오, 이건, 어, 이건 진짜 유용한데요?
응, 괜, 그치? 이건 안 유용해?
아, 네, 최고죠.
응, 응. 제일 이쁜 거 내가 본 것 중에. 잘 써. 잃어버리면 알지? 선물이 있다고?
여러분, 이거 주작,
<laughs> 어, 나를 위한 선물이 있다고?
아, 아, 가방에 있어요.
가방?
잠시만요.
가방을 왜 두 개나 들고 왔어?
이거는 진짜 공주백돌이라든지 그런 거 놓고 가는 거.
응. 진짜로 누가 봐도 살짝 여행자. 어. 헐, 케이크야?
네.
뭐, 너 생일인데 내가 케이크를 받네?
어,
어?
네.
선물 받았어요, 여러분.
파산했어요, 여러분.
뭐라고?
파산.
아, 문제집 것도 한 거야? 또?
아니, 괜찮아요.
야, 문제집을 사라 그랬잖아.
문제집을,
내 인증샷 꼭 남길게.
네.
고맙다.
어, 네. 그,
고맙다.
어, 이거 다 뜨잖아. 여기, 여기 위치 노출되면 안 되거든. 다시 여기 와서 다시, 다시 찍자.
아, 아, 아.
<laughs> 그러면은 영상은 여기까지 찍고 더 얘기하다가 보내도록 할게요. 안녕.
사람 지나가는데. 아, 네.
안녕. 아, 마지막으로 누나 본 소감 다시 한번.
네, 어깨 진짜 넓으신 것 같아요.